둘이 곱한 거에 2배 마이너스 2xy. 둘이 곱한 거 2배니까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겠지? 플러스 2y. 둘이 곱한 거 2배 마이너스 2x. 이렇게. 고등수학은 무조건 복습해야 돼. 이거 외웠어도 한 일주일 지나면 다 까먹어버려. 7번도 이제 세제곱 완전제곱식이야. 제곱이 아니라 세제곱. 이것도 위아래 두 개 있는데 하나만 외우면 돼. 그냥 a 플러스 b의 세제곱인데, 우리가 완전제곱식도 원래 a 플러스 b의 제곱이나 뭐 a 마이너스 b의 제곱 따로 따로 외웠는가? 그냥 앞에 거 제곱이 그 다음에 2배 2 곱하기 a 플러스 2ab 플러스 뒤에 거 제곱 b제곱 이렇게 쓰잖아. 이것도 그냥 앞에 거 제곱 a제곱 둘이 곱한 거 2배 마이너스 2ab 지가 알아서 되지. 둘이 곱한 거 2배 하면 그냥 뒤에 거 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잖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외우면 돼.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 똑같아. 앞에 거 세제곱이니까 세제곱 시켜. A 세제곱. 근데 그 뭐지? 제곱은 2배잖아. 얘는 3배 하는 거야. 3배의 이렇게 3배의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한 번. 그래서 플러스 3배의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한 번 플러스 3배의 앞에 거 한 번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뒤에 거 세제곱 이런 식이야. 이렇게 다시 이제 실전에서 2x 플러스 1의 세제곱 한번 해보자. 앞에 거 세제곱 2x 세제곱은 8x 세제곱이지? 8x 세제곱. 그 다음에 이거 빨리 못하니까 뒤에서 쓴 거야. 3 3배의 이거 제곱시키면 4x제곱 뒤에 거 한 번에 곱하기 1. 그래서 12x제곱. 그 다음에 또 3배의 이제 앞에 거 한 번 뒤에 거 제곱인데 어차피 1의 제곱은 1이지. 곱하기 1 그러니까 플러스 6x. 뒤에 거 세제곱 플러스 1. 1의 제곱 1이니까. 다시 한번 마이너스 해볼까? 그럼 3x 마이너스 1의 세제곱 이렇게 해보면 얘 세제곱 시키면 얼마니? 27x 세제곱이지? 3의 세제곱 x 세제곱이니까 27x 세제곱. 그 다음에 3배 어떻게 한다 했어? 이거 제곱 얼마야? 9x 제곱이? 뒤에 거 한 번인데 얘가 마이너스 1이야.
봐야지. 안 보면 뒤에 하나도 몰라. 곱하면 마이너스 27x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3배요. 얘 한 번 곱하기 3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이거 두 번이니까 제곱은 1이지 어차피. 그래서 플러스 9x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 얼마니? 마이너스 1이지. 이거야. 이렇게 돼. 공식은 이거 세제곱 3배의 얘 두 번, 얘 한 번. 그 다음 3배의 얘 한 번, 얘 두 번. 그 다음에 얘 세제곱. 이렇게. 이해된가? 어디 지우고 한번 풀어보자. 숫자 엄청 크겠네. 이거 8x 세제곱.
8, 8, 7,
어디 그 다음에 풀어봐. 이 숫자.
3,
3 곱하기
4,
그렇지 4x제곱 곱하기 그렇지 마이너스 3에 그럼 마이너스 36x제곱이네.
9,
그 다음
3, 3, 9,
3 곱하기 얼마? 앞에 거 한 번 2x 곱하기 그 다음에 9 6 54x x 그지?
2, 9,
이렇게 6 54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27이지. 마이너스 3제곱 이렇게. 이건 7번이야. 이렇게 하는 것이 7번. 8번은 외워야 돼. 8번 어쩔 수 없어. 8번은 근데 규칙이 있지. 규칙을 찾아야 돼. 이렇게 A 플러스 B 있고 앞에 A 플러스 얘로 만드는 거야. 얘로 만든 게 있으면 돼. 얘 제곱 있고 얘 플러스잖아? 마이너스 AB 둘의 곱. 그 다음에 뒤에 거 B의 제곱하면 얘는 무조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야. 얘가 플러스면 얘도 플러스야. 반대로 그럼 똑같이 공식 A 마이너스 B였다. 그러면 요걸로 요걸 만든다. 그러면은 앞에 거 제곱. 얘가 마이너스면 플러스 AB. 그 다음에 플러스 B 제곱. 하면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야. 이렇게. 그럼 어디 2x 플러스 1 있었어. 요걸로 우리는 8x 세제곱 플러스 1을 만들고 싶어. 그럼 여기 이거 제곱 있어야 되니까 4x 제곱. 얘가 플러스니까 곱한데 둘의 곱.
2x 그 다음에 1의 제곱 플러스 1 하면 이렇게 돼. 요게 이렇게 있어요. 요걸로 만드는 거야. 얘 제곱, 1의 제곱, 둘이 곱한 거 그 반대. 항상. 그러면은 이거 세제곱 더하기 얘 세제곱. 이렇게. 어디 해볼까? 3x-1을 써서 이 공식을 적용한다면 여기 얼마가 와야 될까? 이거 여기 뭐가 와야 돼? 그래서 9x제곱 와야지. 9x제곱. 그 다음에 뒤에 뭐가 와야 돼?
플러스 3
그렇지. 플러스 3x 와야 돼. 그 다음에 뒤에 또 뭐 와야 돼?
플러스
그렇지. 플러스 2 와야지. 온 것이 이게 뭐가 돼, 이제? 이거? 그냥 이거 세제곱, 이거 세제곱이야. 이거 세제곱 더하기 얘 세제곱. 그러면 아, 27이구나. 27x 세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야. 마이너스 1이야. 이거야. 이렇게. 나중에 요것을 이렇게 만드는 게 인수분해야. 거꾸로 외워야 돼. 어차피 다. 지금 배운 것들 다 거꾸로 다 외우면 다 인수분해야. 뒤에 인수분해 공식에서 똑같이 나와 이게. 그래서 식들을 다 외우는 거야. 식들을. x-3 있어. 그럼 지호 뭐라고 쓰면 돼?
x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
그렇지. 3x. 그 다음에
플러스
그렇지. 플러스 9 하면 뭐가 돼?
x 제곱
그렇지. x제곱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는 거야. 유민 해볼래? 뭐 할까? 뭐 이렇게 했었어. 2x 플러스 3이 있어. 그럼 뭐 넣어야 돼?
4
그렇지. 4x제곱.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거, 그 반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플러스
그렇지. 플러스 9. 하면 뭐가 돼 이게?
8x
그렇지. 8x 세제곱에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20.
그렇지. 27. 이렇게. 이게 몇 번째 공식이야? 이게 8번 공식이야. 8번 공식. 9번은 유일하게 세제곱 3개짜리 A 세제곱 뒤에 보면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나오지. 이 세제곱 3개짜리 공식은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하나. 세제곱. 항상 세제곱이 두 개잖아. 이제 세제곱 두 개인데 요거만 3개야. 3개 나오면 요 공식밖에 없으니까 3개 나오면 다 무조건 요 공식이라 생각하고 풀면 돼. 외워야 돼. 이거는 이것도 외울 수밖에 없어. 이건 인수분해로 더 많이 쓰는데 앞에 뒤에 걸 주고 앞에 걸 쓰라고 훨씬, 훨씬 많이 줘. 근데 어차피 곱셈 공식이나 인수분해 공식이나 다 외워야 되니까. 공식이 A 플러스 B 플러스 CI. 그러면은 그 다음 외우는 방법은 얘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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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둘이 곱한 거 부호 반대야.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얘로 항상 얘로 만든 거야. 이렇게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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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둘이 곱한 거 부호 반대, 둘이 곱한 거 부호 반대, 둘이 곱한 거 부호 반대. 이거 이렇게 있으면 요것이 뭐냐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 이렇게 나와. 이것이 항상 이렇게. 나중에는 요 놈을 이렇게 외워야 돼. 요 놈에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이놈이 이렇게 훨씬 더 많이 풀긴 푼데 어차피 요걸 이렇게 외워야 이렇게 외우겠지. 이것도 똑같이 만들면 돼. 요걸로 x 플러스 y 마이너스 2 이렇게 있었어. 그러면은 이것도 그냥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4야. 어차피 얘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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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쓰고 둘이 곱한 거 부호 반대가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xy, 둘이 곱한 거 부호 반대 있어야 되니까 플러스 2y, 둘이 곱한 거 부호 반대 플러스 2x 한 것이 그냥 이거 세제곱 이거 세제곱 이거 세제곱이야. 그럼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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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한 거 마이너스 300. 즉 마이너스 3 곱하기 다 3개 곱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2xy인가? 마이너스 2xy니까 플러스 6xy 이렇게 돼. 요거 정리한 것이 이렇게. 나중에는 요 놈을 이렇게 바꿀 줄 알아야 돼.
그럼 어떻게 바뀌겠어요? 이놈을 이렇게 바꾸려면 얘가 x제곱 x y 마이너스 2 이거 이 세 개 써놓고 이 세 개 쓴 것에 이거 세 개 쓴 것에 마이너스 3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 뒤에가 이렇게 붙어있으면 마이너스 지금 마이너스 2xy잖아. 근데 마이너스 3 배한 게 플러스 6xy지. 공식이 마이너스 3abc니까. 그러면은 요 놈을 요거 요 세 개로 요 세 개가 요거랑 똑같지. 이렇게 이걸로 이걸 만들어내야 돼. 이렇게. 근데 이 공식이 나중에 문제 보면 엄청 많이 나와. 중요하기도 하고. 10번 공식도 그냥 공식이야. 그냥 외워야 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있고 a제곱 얘만 보고 가운데만 보고 반대야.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있으면 요거는 그냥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이에요. 그냥 ab 제곱 플러스 얘 제곱 a 제곱 b 제곱 플러스 얘 제곱 b 4제곱 이렇게. 이제 많이 써먹지 않아 이 공식은. 어디 한번 다시 한번 1번부터 10번까지 중학교 거부터 1번 10번까지 쭉 보면서 한번 외워봅시다. 외울 줄 알아야 이거 엄청 중요해 진짜. 역시 게임을 하게 되면 아이템이 있지. 아이템 막 돈 주고 사는 아이템 그거랑 똑같은 거야. 수학에 있어서 막 신발도 사고 막 칼도 사고 막 그러잖아. 그런 것처럼 이게 너희들의 무기야, 무기. 수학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처음 하자마자 나온 거야, 이것이. 가장 중요하니까. 얘를 모르면은 풀 수가 없어요. 계속 나와. 그냥 아주 그냥 주장창.
오늘 숙제는 여기 일단 곱셈공식 다시 외우고 여기 뒤에가 18쪽에 13번, 14번이 곱셈공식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다 전개하는 과정이야. 13번, 14번만 해봐. 한번 숙제로 일단은 외우고 18쪽 공식 적용해서 막 전개하지 말고 공식 적용해서 해봐야 돼. 이거를 모르겠으면 공식 보면서 외우는 거죠. 외우는 거니까. 그리고 최상위 좀 더 내줄까? 최상위 몇 쪽까지 있니? 50번까지 있는가? 이번에 17쪽까지 했어. 18쪽부터 18부터 22까지 하자. 18부터 22 이렇게 최상위 외우고 집에서 꼭 공식 외워야 돼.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